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로트 신예 빈예서는 이천십이 년생으로 이제 겨우 초등학생에 불과하지만 이미 억대 수익을 올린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샛별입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독특한 매력과 뛰어난 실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큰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빈예서는 어떻게 이렇게 어린 나이에 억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었을까요? 그녀의 성공 비결을 살펴보겠습니다. 빈예서의 첫 번째 성공 비결은 그녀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노래에 대한 깊은 열정을 보여왔고 그 열정을 바탕으로 트로트 장르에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트로트는 전통적으로 중장년층이 주로 사랑하는 음악 장르로 알려져 있지만 빈예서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 매력을 완벽히 소화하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뿐만 아니라 퍼포먼스 자체가 돋보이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녀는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감정 표현, 무대에서의 태도와 매너 등 모든 면에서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며 관객들에게 프로 가수 못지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재능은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결합되어 단기간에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을 수 있었던 주요 요인이 되었습니다. 결국 빈예서의 성공은 타고난 재능과 더불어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려는 노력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듣는 음악을 넘어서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는 하나의 예술로 자리 잡고 있으며 앞으로의 성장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빈예서가 억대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또 다른 중요한 요인 중 하나는 미디어와 오디션 프로그램의 영향입니다. 그녀는 티비조선에서 방영된 미스트로트 삼에 출연하면서 대중적인 인지도를 크게 높였습니다. 비록 최종 팔 위로 마무리했지만 그 과정에서 보여준 그녀의 실력과 매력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대국민 투표에서 칠 번 중 오 번이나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화제성을 끌었고 그 결과 방송 및 여러 행사에 초청되어 바쁜 일정을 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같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팬들과 활발히 소통한 점도 빈예서의 성공에 큰 몫을 했습니다. 그녀의 무대 영상들은 유튜브에서 높은 조회수를 기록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고 이를 통해 팬덤도 급격히 확장되었습니다. 빈예서의 공식 팬카페 빛나는 예서의 회원수는 칠천 명을 넘기며 그녀의 인기와 성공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되었습니다.
빈예서의 성공 비결 중 하나는 그녀를 지지하는 탄탄한 팬덤입니다. 그녀는 미스트로트 삼 출연 이후 본격적으로 자신의 팬클럽을 형성했고 그 팬덤은 매우 빠른 속도로 성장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매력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각종 행사에 참여하며 열정적으로 응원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삼월에 개최된 단독 팬미팅에서는 백석의 좌석이 가득 찰 정도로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팬덤은 빈예서의 활동에 큰 힘이 되었고 그녀의 성공적인 커리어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빈예서는 팬들과의 소통을 적극적으로 이어가며 그들의 사랑을 받았고 이는 수익 창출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는 방송뿐만 아니라 각종 지역 행사, 축제, 광고, 팬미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일 충남 아산에서 열린 사만 명 규모의 대형 콘서트에서 대형 가수들과 함께 공연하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활동이 그녀의 인기를 더욱 공고히 하며 수익 창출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또한 방송 출연과 행사 참여를 통해 얻은 수익은 빈예서가 어린 나이에 억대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중요한 요인입니다. 특히 트로트계에서는 중장년층뿐만 아니라 다양한 세대의 관심을 받을 수 있는 플랫폼에서의 활약이 수익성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단기간에 몇 배로 뛰어오르며 이는 트로트계와 연예계 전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빈예서의 출연료 상승은 그녀의 인기에 비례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국노래자랑 남해군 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고 미스트로트 삼에 출연하면서 그녀의 인지도가 급격히 상승했습니다. 비록 미스트로트 삼에서 최종 팔 위에 머물렀지만 방송 중 대국민 투표에서 무려 칠 번 중 오 번이나 일 위를 차지하며 트로트 팬들과 대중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따라 빈예서의 출연료도 경연 초반에 비해 현저히 상승했습니다. 초기에는 지역 행사에서 약 삼백만 원 정도의 출연료를 받았으나 미스트로트 삼 이후 그녀의 인지도가 올라가면서 주요 방송 출연 및 대형 콘서트 출연료는 일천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수준으로 상승했습니다. 최근에는 광고 계약까지 포함해 그녀의 한 달 수익이 억대에 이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빈예서의 출연료가 급증한 대표적인 예로는 대형 콘서트나 방송 출연료를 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오월 일일에 열린 충남 아산 이순신 대운동장 콘서트에서 빈예서는 사만 명 규모의 관중 앞에서 공연을 펼쳤으며 이 공연에서의 출연료는 이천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이전에 받았던 지역 행사 출연료에 비해 다섯 배 이상의 상승입니다. 또한 방송 출연료도 크게 증가했습니다. 과거에는 회당 약 오백만 원 정도의 출연료를 받았으나 현재는 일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까지 상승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이러한 출연료 상승은 빈예서의 인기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음을 의미하며 더 많은 행사와 방송에서 그녀를 섭외하려는 경쟁이 치열해진 결과입니다. 빈예서의 수익 모델은 단지 방송 출연과 행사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녀는 최근 여러 광고 계약을 체결하면서 추가적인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로트 팬들을 겨냥한 건강식품이나 의료 브랜드와의 광고 계약에서 한 건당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까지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로 인해 빈예서는 트로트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다재다능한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빈예서는 트로트계의 차세대 스타로 자리매김하며 급격한 출연료 상승을 이끌어냈습니다. 초기에는 삼백만 원에서 시작한 출연료가 현재는 이천만 원을 넘나들고 있으며 광고 계약까지 더해져 그녀의 월 수익은 억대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그녀의 탁월한 재능과 팬들의 열렬한 지지가 만들어낸 결과이며 앞으로도 그녀의 가치는 더욱 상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빈예서의 미래가 얼마나 더 빛날지 주목할 만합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샛별로 자리 잡으며 대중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은 타고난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특히 미디어와 소셜미디어를 통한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여러 무대에서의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가 그녀의 성장을 가속화한 중요한 요인입니다. 빈예서의 성공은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고 세대와 장르의 경계를 넘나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충격적인 콘텐츠와 믿을 수 없는 이야기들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폭발적인 응원 덕분에 믿을 수 없을 만큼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과 격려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놀라운 콘텐츠로 찾아뵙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의 피드백과 제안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댓글로 보고 싶은 주제나 개선할 점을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의 하루가 항상 즐겁고 밝기를 바랍니다.